자, 안녕하십니까, 레온입니다.
애플입니다.
네, 오늘도 예전에 하던 거 어디까지 갔더라?
어디까지
몰라, 그냥 해. 여기 느려지지? 됐다. 느려지는 곳. 느려지는 곳. 느려지는 곳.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진행할게요. 그냥은 아니지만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내 팔자야. 아주 어렵네. 브금 녹음되고 있나? 잠시만. 효과음. 아! 됐다. 이게 뭐지? 구속. 아! 이것도 구속. 아이고. 아이고, 내가 할아버지가 됐어. 아이고. 아, 그래. 쪽으로 가는 기야. 오씨. 화양구구나. 달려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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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내가 달린다. 내가 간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내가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, 내가 잘한다. 구속. 아이고, 내가 너무 잘했어. 내가 이렇게 잘하거든. 아이고, 내가 이렇게 잘해. 내가 이렇게 잘해. 구속 1초. 예! My name is 뭐라 꽃이라. 왜 my name is가 나오지? 아. 이거 끝낼 때까지 안 끝낼 거예요, 영상을.
게임을 생일에 엄마가 하지 말아 이제.
아우치.
공부할 건 없나?
생각보다 어렵네. 이게 엄청 어려워. 야! 그리고 파트 1의 그 설명에 그 제작자 블로그랑 제작자
좋은 양말 누구야?
탈출맵 다운 그 올려놨으니까 한번 보시고.
새끼고. 어디가 씨.
아씨,
말로
어쩔 수 없이 서바이벌로,
그지?
아니다, 서바이벌로 할 필요 없는데. 크리에이티브.
뭐야?
바로 저기다. 아니네. 어딜까, 어딜까, 어딜까. 저쪽이네, 저쪽이다. 저쪽이다. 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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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. 야, 잠시만. 야, 잠시만요, 잠시만요, 잠시만.
아,
브금.
나 너무 알았어.
따.
안 좋아.
헛! 원래 이걸 꺼야 됐으니까, 안 탄 걸로 하고.
이게
헛! 얘 뭐가 나올까? 화염구. 아! 아! 치아! 어씨. 뭐니? 넌 뭐니? 오, 나이샤.
민규야, 이거 신어 알아서. 민규야.
나이샤.
이거 딱 좋은 거 같다고.
어! 나 미쳤어.
좀 신지 말고.
오, 진짜 빠르다. 댓글이야. 아. 뭐니? 오씨. 살살. 오씨! 나 어려워. 아, 달려라. 죄송합니다. 엄청난 용기와. 신속이 끝났나 보네. 어이!
예. 이 정도만 들고 가고. 뽕! 오씨. 저건 뭐지? 몰라? 아씨. 똥컴. 다시 하고. 점프! 씨. 뭐니? 넌 뭐니? 오, 저거 보소. 멋있다. 저게 뭐지 도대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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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뛰어. 우씨. 뭐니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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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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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와, 참 멋있네, 쟤야. 쟤야가 완전 멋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내가 미쳐 죽겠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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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호이, 최초의 점프. 지야. 용감한 선수 점프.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. 괜히 시프트 키를 안 눌러도 이렇게 직선으로 완벽히 갈 수 있습니다. 네, 지랄이었습니다. 지랄, 지랄. 내가 그런 거 못해. 초딩이야 나는. 그래도 할 수 있어. 야, 나는 자연인이라고.
얼음 깨서지는 것 같다. 깨갱 깨갱 깨갱. 이렇게 살살. 돌진 점프 점프. 야. 돌진. 으아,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 으아, 살려줘. 오씨야. 여기는 점프. 잠시만. 그냥 이거 틀지. 뭐. 브금 들릴까요? 마이크도 잘 안 잡히는 듯? 잠시만, 내가 저쪽으로 가고 있었지? 아닌가? 아니네? 맞나? 잠시만. 아닌 것 같아. 이쪽으로 갑시다. 여기 많이 봤는데. 이쪽으로 가봅시다. 오씨. 야, 이게 바로 나의 신속힘. 잠시만. 이게 어디로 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. 일단 뭐 해보죠. 아, 잠깐만. 아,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. 어쩐지. 오씨. 헐, 7분. 오씨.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?
이상한데. 야, 이렇게 한 번도 안 봤던 것 같은데. 직선. 여기가 가지 뭐. 자, 아, 또. 아, 이거 계속 계속 할 수 없나? 계속 재생. 잠시만. 아, 몰라. 그냥 해. 여긴 한 번도 안 왔어. 여기가 분명해. 그럴 거야. 근데 빠지지 말자. 아이고. 아이고, 여긴 어디지? 난 누구지? 으아! 여기로 가지 뭐. 달려라. 씨. 뭐 신속이니까 뭐 괜찮을 거야. 아씨. Oh my God. 헛. 이쪽으로 가보자. 한번. 저 잔디인가? 아닌데. 뭐지? 저게 뭐지? 아이고. 저게 뭐지? 저게 뭐지 도대체? 아이고. 안 돼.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? 안 돼. 안 돼. 8분이야.
못생겼네.
나쁜 놈.
아빠 머리 길다.
달려라.
아빠 여자가 웨이브까지 해야 돼.
가자.
나와라.
아빠 여자다.
응.
여자 왜 이부까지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오, 9분 쩐다. 9분.
아, 그게 예, 이거.
야!
이렇게도 충분히 달릴 수 있어.
아니 토끼 진짜 반하겠다.
와, 애 귀엽다.
청소 지 맘대로.
마우스.
마당 청소는 네가 하라고.
으아! 달려라. 스마트 무빙. 오씨. 탭키 누르면 더 빨라져. 나이샤. 오, 다리 속도. 오씨, 떨어질 뻔. 오씨, 오씨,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 탭키 누르니까 엄청 많이 날아가네. 오씨, 진짜 빠르다. 나 탭키 안 누르고 있는데? 진짜 더 빠른 건가? 오씨. 이게 상당히 어렵진 않지만 뭐 시간이. 아, 안돼. 탭키. 오씨, 안돼. 안돼, 안돼.
Hello, hello, how are you?
오씨. 탭키. 이게 바로, 오씨, 쩐다. 점프 강화. 이제 이딴 건 필요가 없어. 아니야, 이것도 필요할 거야. 이 정도만 바꾸고. 오씨, 쩐다. My name is 점프맨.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. 오씨. 아, 냄새, 냄새. 냄새, 냄새.
냄새.
연기가 나. 내 냄새야.
냄새 난다고?
냄새, 냄새.
아빠 가지.
냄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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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기기.
냠냠냠냠냠.
여기 뭐지?
Hello.
당연하지. 으아, 나도 몰랐어. 나 모르게 빠졌어.
Pepper, pepper, pepper.
수영 중. 이야, 내 수영장이다. 멋있지? 브금 틀자. 됐다. 우씨. 침입자다. 공격하여라. 나대지 말거려. 이건 뭐지? 우와, 이게 바로 나의 힘이다. 우씨, 우씨, 뭐야? 오, 너 뭐가 있는 거지? 아까 이상한 포션이 있었는데. 에? 위더? 아씨, 피 없는 거? 아씨, 내가 어디로 날아가고 있는 거야? 간다. 점프력 강화! 오, 여기까지 왔어. 오, 엔더 진주. 내끼, 내끼. 요것도 내끼. 잠시만. 어디로 가니? 도대체. 오씨. 쩐다. 차라리 여기로 가겠다. 아씨. 여기를 이걸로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. 그냥 이렇게가 아니네. 탭키 눌러볼까? 왜 이렇게 빨라? 미치겠네 이거. 오씨! 보셨죠? 쩔죠? 쩔. 갑니다. 오씨. 자! 뭐야, 내가 날고 있었잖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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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쩐다. 역시 포션은 좋은 거야. 어씨! 어이없어. 으씨, 하늘 난 것 같다.
갑니다. 오, 오, 아, 안 돼. 다시 저쪽으로 가야지. 그냥 신속 정도는 충분한 것 같은데. 오, 뭐야? 아, 점프 강화도 있지. 너희들 덕분에 아주 좋은, 몰라. 아주 좋으니 뭐야? 그래, 그거야. 안 돼, 안 돼. 이치. 점프맵 강화. 내샷. 윙. 뭐야? 내 아이템 내놔. 이 시방새끼. 아, 진짜. 당신은 승리자. 하늘전쟁. 오, Yes. 메롱. 메롱. 뻑. 킹. 뻑킹. 쏘리요, 쏘리요, 쏘리. 아, 여기 읽은 거 읽었어야 된대. 아, 나 진짜. 당신은 승리자. 하늘전쟁 게임 끝. 드디어 끝났네. 드디어!
아, 올라타지 마라.
와우, 끝.
왜 그러노?
플레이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블로그 많이 들러주세요. 와우의 마인크래프트 세상 드리고 있어요. 만드니 와우 블로그 와우의 마인크래프트 세상 감사합니다. 플레이하셨다면 댓글을 달아주셔야겠죠? 네, 달게요. 네네네. 오, 이것은 혹시 <laughs> 쩔어져. 우리 형한테 보여주면 이게 완전 쩔지. 양투씨는 왜 주지? 점프 강화랑 신속 없나? 재생은 도대체 뭐였지? 이게 도대체 뭐였지? 아, 회복이구나. 간다. 렉 엄청나게 걸릴 텐데. 간다. 오씨. 오씨. 네, 아주 미쳤습니다. 미쳤습니다. 오씨. 오씨. 나 브금 틀려고 하는데. 안 돼. 안 돼. 나의 브금. 빠이빠이.
벌써 끝나다니. 다행이군요. 자, 그럼 여기까지 레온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뵙시다. 뿅! 빠이빠이빠이.